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말이에요, 일산의 식사동 구제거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쪽에 보면은 참 재미있는 가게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내가 여기 온 이유가 뭐냐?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제 잠을 못 잤어요. 설레어가지고. 오늘은 그래서 무엇을 하느냐? 이제 또 내가 판매왕 아니겠어요, 이렇게? 어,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선보이자, 이런 생각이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 시장 갔잖아요. 거기서도 우리가 또 김포에 빈티지 가게를 갔었잖아요. 그게 이제 연장선이에요. 그때 한번 갔다 오고 큰 꿈을 가진 거야. 아, 이거 되겠다. 너무 재밌겠지 않아요? 내가 오늘 진짜 판매왕이 뭔지 보여줄 거예요. 판매왕 정경미 화이팅! 예, 따라오세요. 자, 여기는 아유, 이름도 마음에 드네. 어, 난 날라리는 아니었어. 난 에스에프씨였어요. 에스에프씨는 이제 고등학교 때 Student for Christ, 기독교 예, 모임이었죠. 예, 그렇게 얌전했다 내가. 어, 물 떨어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여기서 옷들을 좀 찾아. 아, 사장님이세요? 네. 아, 사장. 야, 사장님, 난 구경하러 오신 분인 줄 알았더니 여기 돈가방이구나. 아, 현금 가방인갑다. 그지? 그 쓰름돈을 줘야 되니까. 여기서 오늘 보물을 찾아갈 거예요. 우리는 여성복을 주로 찾을 거예요. 여성복, 알았죠? 아, 음악이 너무 좋다. 야, 요건 또 믹스 커피를 한 잔 탁 해야 되네. 아야야야야, 아니에요. 아니. 예, 말로 하는 거지. 어, 뭐 옷이, 어머, 야, 이거, 어머, 이런 옷들 너무 귀여워. 자, 우리가 오늘 초점을 잘 맞춰야 되는 게 예쁘면서 저렴하고, 이제 이게 아무래도 빈티지와 구제이기 때문에 혹시나 흠집이 있는지 어, 이런 거 체크를 잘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다들 흩어지세요. 나는 조금 화려하고, 예, 요런 거를 좀 봤으면 좋겠거든요. 이거 내 살까? 이거 괜찮지 않아? 오! 잠깐만 있어봐라. 오! 이거 안 살 거야? 나 이거 한번 입어볼게. 음, 일단은 내 옷부터 좀 찾자. 멋있지 않아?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일단. 어, 예, 일단 이거는 제가 겨울을 나야 되니 난 약간 옛날 스타일 옷들 있죠. 패턴이 지금은 잘 나오지 않는 이런 걸 찾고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또 빈티지의 매력이니까. 아, 살짝 고민이 돼. 어? 임수정 씨?
저기 옷 하나씩 골라봐. 응? 옷 하나씩 골라봐. 이런 거는 좀 너무 예쁘다 사실은. 일단 여기까지 싹 봅시다. 본 다음에 다음 가게로 이동하도록 하겠어요. 아, 여기는 이제 내 스타일, 내가 생각했던 게 이제 조금 우리 젊은이들에게 맞추기 위해서 다음 집을 넘어가야 되겠다. 이런 거는 되게 희한한데. 여기 팔목이 너무 얇다. 팔 안 들어가는 언니들이 많거든요. 이거 이쁜데?
어, 예쁘다.
우리 젊은 친구들.
여기 이렇게 짧은 청반 바지나 뭐 이런 거, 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하나.
한번 물어보면 어때요? 있냐고.
누가 입어요?
젊은 분들이.
이거, 이거 어때? 안 입을 건가 봐. 그래. 경아가 살 거야. 우리가 웬만한 플리마켓을 지인들 있는 동네 쪽으로 가자고. 어, 알았지? 안 되면 그따가 팔아야 될 거 아니여. 아, 이런 것도 김경아 입히면 예쁠. 어? 어, 나, 와. 이걸 어떻게 입지? 에? 이거 개그맨실에 갖다 주면 좋아할 텐데. 남편한테 줄까? 어, 좋아할 거거든. 오늘 일단은 여기는 여기까지. 음, 좋았어요. 자, 오늘 이제 첫 번째 집에서는 요렇게 어, 한 보따리를 샀어요. 예, 요거를 일단 먼저 실어 놓을 거예요. 예. 아이고, 이거 가득 채울 거예요. 예, 다음 집으로 가자고. 예, 아, 재밌네. 자, 여기는 어, 식사동의 구제거리의 또 다른 곳인데 굉장히 컨테이너로 해가지고 대형이에요. 키로당 이렇게 옷을 가져와가지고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득템을 하러 가는 거예요. 정말 크다. 어, 여기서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이야, 우와. 엄청 큰데요. 어, 돌아가는 건 누가 돌리는 거예요? 아, 선풍기가 돌리는 거예요? 너무 웃긴다. 자, 그럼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부터 보느냐? 진짜 끝에서부터 돌아올 거예요. 요렇게. 아, 우리 엄마들이 이거를 이제 단가라라고 하거든요. 이런 거를 줄무늬 옷을. 이런 옷들을 엄청 좋아해요. 그 저기 뭐야, 어, 공연 같은 데 가면은 투맘쇼에는 이 줄무늬 입은 엄마들 나오라고 하잖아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열 명은 나와요. 멤.
그러니까 이거를 다 골라가지고 판매하는 게 쉽지가 않네. 응? 이제 이렇게 또 해보니까 이제 바지고, 자, 바지들은 또 왜냐면은 허리가 안 맞으면 못 사잖아. 그래서 요것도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고, 엔간하면은 이제 상의나 원피스 쪽으로 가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그리고 이제 날씨가 계절이 있으니까 외투 쪽, 브라우스. 그렇지. 나가 브라우스를 좀 좋아해요. 브라우스를 좀 좋아하는데 이것도 잘 찾아보면은 득템을 할 수 있어요. 음. 내가 진짜 어? 이번에 잘 해보고 빈티지 쪽으로 자, 한번 해볼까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지금 두 시간 됐잖아. 안 되겠다. 체력적으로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 음, 어? 유니클로인데 되게 빈티지하다. 와, 이거 정말 보들보들한데. 와, 이건 진짜 옛날 건가 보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볼 거야. 진짜. 어? 와. 나는 이런 게 좋거든요. 약간 옛날스러움. 근데 옛날은 진짜 신기한 게 이런 어깨 카라부터 다 예쁘게 이렇게 돼 있거든. 이런 게 난 참 예뻐. 얘 너. 내 마음에 들었어. 안 입으면 내가 입고. 우와, 이런 건 뭐, 와, 어, 이건 뭐야? 예쁘지 않아? 여기에다가 이거 넣어가지고 청바지 입으면 예쁜데 이런 거. 됐어. 내 마음에 드니까. 양쪽을 바라보면서 이쪽에 한번 쑥 보고 없다 싶으면 이쪽을 또 보는 거야. 어? 이런 것도 참 예쁘긴 하다. 청바지 입으면 예쁠 텐데 뭐든 청바지 입는데. 뭐든 청바지에. 아, 이런 브라우스들이 많이 들어오네. 외국에는 이런 브라우스들을 많이 입나 봐, 그지? 아하, 이야, 이야, 이야. 어머, 너무 예쁘다. 이야, 이거 너무 예쁜데 허리가. 이런 사람이 있나? 없어. 근데 이런 것도, 어? 이거는, 이거 수유용인가? 여기 벌치면 이렇게 되는. 근데 이거, 이게, 응? 이게, 아, 뱃살을 가려주는 건가 봐. <laughs> 뷔페 갈 때 입는 드레스다. 아, 야, 이거는 정말 이끼룩. 얘도 벨트만 있으면 얘도 벨트가 있을 것 같거든?
그지? 예쁜 색깔인데 진짜. 어때? 재밌어요? 난 재밌는데. 여기는 프리미엄 라인이에요. 괜히 왜 사람이 주눅 드는 느낌 알아 뭔지? <laughs> 명품관 들어갔을 때 주눅 드는 느낌처럼 애기들 것도 괜찮네. 야, 이거 어흥어흥 하겠어요. 예, 어흥어흥해 애기. 자, 그러면은 어?
애니멀 존이 따로 있네요. 애니멀 존.
애니멀 존으로 우리 한번, 우리도 가끔씩 일 년에 한 번 정도 어, 캐릭터 옷을 입고 놀거든요.
<laughs>
어? 이거 바지 있으면은, 야, 이건 고급인데. 여기다가 뭘 입으면 돼?
청바지.
또 저, <laughs> 여기다가 청바지를 입으면 딱이에요. 이야, 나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이런 거 있으시잖아요.
내가? 내가 왜?
아, 그 얇은 거 있다. 티.
아, 티 있지, 티. 맞아. 그거랑은 또 달라요.
다르죠.
동물이 다 달라. 여기 근데 여기가 약간 프리미엄 라인이야? 아니지? 너무 예쁘잖아.
이런 외투 있잖아.
우리 집에 와봐. 이거 엄마들 좋아하겠어. 여기에다가 이제 청바지를.
네?
이, 이거 이쁘다. 체크로 한번 쫙 놔주는 거야. 이것도 약간 밴딩 돼갖고 얘도 이쁘네. 살짝 얘는 사이즈가 크네요. 이것도 하나 사보자. 됐어. 이제 다른 데 저쪽에 프리미엄으로 넘어가 봐요. 자, 이쪽이 이제 프리미엄 라인인데, 어, 아, 여기도 키, 아, 여기도 키로네. 그러네. 이제 이쪽이 택이 다 붙어 있어요. 만 원인데?
모자.
아. <laughs> 모자가 만 원이었어. 남자들께 많네요. 어, 잠깐 저기 크리스찬 디올 자켓이 있다. 여기 있는데 다른 게 없어. 아닌 것 같아. 아닌가? 옛날 거라서 이렇게 나와 있나? 다들 명품 구경 잘했죠? 이제 그럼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아유, 좋은 쇼핑이었다. 이제 우리 사, 우리가 이제 어, 이 층은 됐고 일 층에 내려가서 이제 계산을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아, 요거까지예요? 네. 이 친구들 겨울옷을 이렇게 무거운 걸 샀어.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봐. 이거, 어, 이거
아까 매니저님이 갖다 줘.
삼만 오천 원짜리를 도망간 거야? 자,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육만 천이백 원.
예? 자, 그래도 어, 이 좋은 가격으로 옷을 제법 많이 샀어요. 아유, 뭔가 든든하네요. 예. 아, 쉬운 일이 아니다. 이번에 온 곳은 여기는 어, 미국 직수입이 많은 곳이라고 해요. 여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 이, 이 청바지 예쁘네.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촬영 좀 하겠습니다. 나, 와, 이거 진짜 스폰지밥 진짜 예쁘다. 와, 야, 이 미국 스타일이에요. 미국 스타일. 자, 한번 볼게요. 헉, 나 이거 사야 될 것 같아. 어떡해.
이거 하얀색 원피스랑 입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어, 그래, 괜찮은데? <gasps> 어, 너무 예쁘잖아. 와, 크리스마스. 어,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완전 괜찮. 양말이랑 지금 세트.
어, 양말이랑,
양말이랑 세트.
양말이랑 세트야.
스타일이 미국 스타일이시네.
어, 미국 스타일인가 봐, 나. 우리 크리스마스를 좀 겨냥해서 좀 사서, 이거 어때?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귀엽잖아. 어, 이거 너무 예뻐요.
단추가 진짜
이거 사줄까? 아, 진짜 미치겠네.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그지? 청바지에 입으면. 야, 여기도 크리스마스 난리 났어. 여기 지금 난리 났어. 어, 이거 방울방울.
되게 귀여워.
자, 어, 와, 이거 어떡하지? 근데 이건 내가 집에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는 다른 거 말고 이런 그 수노인 것만 해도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대표님 가게 여기 색깔이 있어. 그지? 여기에 진짜 독특한 바지들이 있구나. 삼만 원. 신기한 바지네. 아주 좋았다. 아주 마음에 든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옆방 갔다가 올게요. 예, 예. 어, 갑시다. 아이, 마음에 들었어. 아, 맞아. 실어야 돼요. 어. 자. 야, 여기도 브랜드들이 꽤 있다. 어, 여기는 좀 다른 느낌이. 남성복이, 어, 저, 어? 진짜 약간 미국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
미국을 안 가봐서.
나도. 본토를 안 밟아봤어요. 이게 약간 여기 미국에서 바로 오네. 어. 근데 우리는 이제 여성복 쪽으로. 어, 여기도 크리스마스가. 우리 그때 오일장에서 봤던 게 있는데? 미국 갔다 온 것 같은데, 얘? <laughs> 잠깐만. 근데 정영자.
미국 빈티지.
미국에서 이제 교회 가실 때 이럴 때 입으시는 거죠. 오, 이쁘지? 이렇게 해서 벨트를 딱 이렇게 하는 거야. 됐어요. 여기서는 조끼에 완전히 눈이 가가지고 여기는 생각보다 그냥 그렇다. 그럼 우리 여기서는 깔끔하게 예, 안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또 창고형이 하나 있는데 거기까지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이야, 여기는 뭐 쇼핑몰 같이 돼 있는데요? <laughs> 우와, 엄청 크다. 카트가 있어.
카트에다가 우리 저기 조만간에 어? 단풍놀이 안 가요? 아니 단풍놀이 갈 때 이런 거 입으면 되잖아. 근데 만 이천 원이야. 이렇게 좋은 게. 여기는 이걸 이제 내가 보니까 이런 거를 초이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떤 말이냐면 여기에 가격이 다 적혀 있어. 어, 이게 키로당이 아니라는 거지. 개당인 거야 다. 어. 오, 이거 이쁘다. 어, 이거는 이렇게 이제 빈티지 하시는 사장님들은 보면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 거는 다 다시 만들어 주더라고. 어. 이런 로브 같은 거 어때요? 인가 봐.
예쁜데?
어, 괜찮아. 넣어요, 그럼. 다들 보니까 자기 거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이게 그 확실히 미국 거하고 조금의 느낌이 차이가 있죠, 그죠? 이제 딱 어느 정도 보니까 느낌이 와. 음. 딱 이렇게 패턴을 딱 보면은 아, 요 녀석이 어떨까 한번 보는 거지. 이쪽이 이제 저쪽이 젊은이들인가? 어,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여기도 약간 사모님들인데. 난 됐어 이제. 음, 난 확고한 여자야. 여기선 이렇게 원피스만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야, 아, 요건 직접 하나 보다. 여기 이거를. 아, 아니에요? 아, 네. 자, 우리 이제 아, 이렇게 고생을 했으니까 이제 밥 좀 먹자. 예, 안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잠깐 요기를 한 다음에 우리 다 같이 사무실에 가서 오늘 뭘 샀는지 보면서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다들 이동해요. 아, 이 쉬운 일이 아니네. 어, 아.